안녕하세요. 류홍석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속재산분할협의서 작성 시에 반드시 주의해야 될 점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A라는 분이 사망을 하셨고요. 그리고 배우자에는 B가 있고요. 그리고 자녀로는 C, D, E 3명이 있었습니다. 돌아가시면서 부동산 한 채를 남겨두셨는데요. 이럴 경우 법정 상속분은 어떻게 됩니까? 배우자가 9분의 3, 자녀들은 각자 9분의 2씩이죠. 이렇게 법정 상속분 비율대로 이 부동산에 대해서 상속 등기를 하면 법무사 위임을 통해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법정 상속 비율이 아닌 다른 비율로 부동산을 공유를 하거나 또는 어느 한 상속인에게 이 부동산 전체를 몰아주는 그런 약정을 하는 경우에는 상속재산분할협의서라는 것을 작성해야 되는데 정형화된 양식은 없습니다. 자유롭게 기재하면 됩니다. 하지만 반드시 상속인 전원이 참여해야 되고요. 상속인 전원의 인감날인이 있어야 되고 상속인 전원의 인감증명서가 첨부돼야 됩니다. 그러면 한자리에 다 모여서 해야 되느냐? 그런 건 아닙니다. 요즘 세상에는 상속인들이 서로 많이 떨어져서 사는 경우가 많아요. 심지어는 외국에서 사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각자 동일한 상속재산 분할 계약서에 각자 날인을 하고 인감증명서만 첨부하면 됩니다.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좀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얼마 전에 저한테 상담이 들어온 안타까운 사연도 이 경우였는데요. 상속인이 다른 상속인에게 위임할 수도 있어요. 내가 좀 바쁘니까 네가 좀 우리가 약정한 대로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를 작성해서 내 인감도장 찍고 인감날인해라. 위임장 써줄게. 이렇게 위임할 수도 있거든요. 다른 상속인한테 위임할 수도 있고요. 법무사나 변호사한테 위임할 수도 있습니다. 법무사나 변호사한테 위임할 경우에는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은 거의 제로입니다. 그런데 다른 상속인한테 이렇게 위임한 경우였거든요. 저한테 얼마 전에 의뢰가 들어온 사람은 이분이 그 상속재산 분할 약정한 대로 약정서를 작성하고 거기에 인감도장을 찍고 법무사에게 위임을 하고 거기에 따라서 등기를 하면 상관이 없는데 이분이 위임을 다 받았어요. 다른 가족, 내가 제일 법을 잘 아니까 나한테 다 맡겨라. 그래서 다른 상속인들이 다 한 명에게 다 인감도장이랑 인감증명서를 다 맡겨버린 겁니다. 근데 이분이 원래 상속인들끼리 약정한 내용이 아닌 다른 내용, 자신한테 이 부동산 전부를 다 상속받는 걸로 약정서를 작성을 하고 인감도장을 다 찍고요. 인감증명서 첨부해서 법무사한테 위임을 한 겁니다. 법무사는 그 서류만 믿고 상속등기를 한 거죠. 근데 한 분이 찾아온 거예요. 원래는 다르게 약정을 했다는 겁니다. 다른 비율로. 그런데 그걸 믿고 맡겼더니 이 한 상속인이 자기한테 부동산을 다 상속받은 걸로 했다. 이걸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합니까? 소송 걸어야 돼요. 상속재산 분할 무효 소송을 거셔야 됩니다. 결국 저도 그 무효 소송을 지금 진행하기로 결정을 하고 이제 일을 지금 추진 중인데요. 아무튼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반드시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에 작성을 할 때는 누구한테 믿고 다른 상속인한테 믿고 인감도장이랑 인감증명서를 다 주지 마시고요. 반드시 본인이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 작성 내용을 읽으시고 거기에다가 인감도장을 찍으시고 인감증명서를 첨부해서 주세요. 인감도장이랑 인감증명서를 그냥 덜렁 주지 마시고요. 이 사고가 많이 터집니다. 저한테도 얼마 전에 이렇게 찾아왔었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주의해야 될 점입니다. 그리고 참고로요, 이거는 참고로 이 상속인 C, D, E 중에서 C가 채무가 많아요. 그래서 이 법정 상속대로 받으면 이 채권자들, C의 채권자들이 그 자기가 상속받은 재산에 대해서 압류를 할까봐 상속재산 분할을 통해서 다른 상속인들한테 다 넘겼습니다. 나는 이 부동산 하나도 안 가질래. 다른 상속인들이 다 가져. 이렇게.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면 얘 채권자들이 여기에다가 사해행위 취소소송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돌려놓으라고. 그렇기 때문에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통해서 이렇게 재산을 다 넘기시면 안 돼요. 이 채무를 안 갚으려고. 그러면 사해행위 취소소송해서 다시 돌려놓고 여기에다가 압류할 수 있습니다. 채권자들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상속 포기를 하시면 돼요.
돌아가셨잖아요. 이 부동산에서 자신의 지분이 있잖아요. 9분의 2. 이거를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통해서 다른 상속인한테 넘기지 마시고 그냥 나는 상속 포기할래. 그거에 대해서는 이 상속인의 채권자들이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상속 포기는 자유예요. 상속인의. 그렇기 때문에 상속 포기를 한 경우에는 이 상속인의 채권자들이 어떻게 다르게 어떤 조치는 할 수는 없다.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이번 시간에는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 작성 시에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